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안입니다. 오늘은 용산역에서 바로 내려서 갈 수 있는 여행지 한 곳을 소개해드려요. 용산역사박물관으로 용산역에서 걸어서 10분 정도면 도착하는 장소입니다. 용산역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이라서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용산박물관은 이렇게 레트로한 멋의 건물입니다. 그리고 기획전시실에서는 숨은 용산 찾기라고 해서 전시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2023년 9월 15일까지 진행되는 전시이니까 이 전시까지 보실 분들은 이전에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용산역사박물관은 국가등록문화재인 용산철도병원을 리노베이션을 해서 재탄생된 박물관입니다. 그만큼 역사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곳이죠. 용산역사박물관은 이렇게 건물이 옛날 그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레트로한 매력이 아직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꽤 재미있는 것들이 건물 곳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이거는 약재 및 처방전 운반 수직 리프트인데요. 이곳이 용산철도병원이었던 만큼 그에 관련된 시설들이 아직까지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데리고 오기 좋은 점 중 하나가 상설전시 어린이 활동지가 이렇게 비치되어 있습니다. 용산역 주변에 대한 역사를 알 수 있는 좋은 자료가 이렇게 그냥 무료로 배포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꽤 다양한 프로그램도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유아부터 시작해서 초등, 가족, 청소년, 성인까지 각 연령층에 맞춘 프로그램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 미리 홈페이지에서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확인해보고 오시는 것도 괜찮아요. 1층에 가볼 만한 곳은 아카이브 미디어 월입니다. 한쪽 벽에 아카이브로 된 미디어 월이 나타나요. 터치를 하면 이렇게 관련 자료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용산 관련된 자료들이 가득 놓여져 있는 곳이라서 용산역 관련된 자료들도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것저것 눌러보다 보니까 용산철도학교 사진 엽서도 발견을 했어요. 정말 귀중한 옛날 자료들이 꽤 많이 놓여져 있습니다. 용산역사박물관은 1층, 2층, 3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층은 옥상 정원이니까 실질적으로 전시실은 1층과 2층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으로 볼 전시는 천의 얼굴 용산입니다. 정말 멋진 작품이 그려져 있어요. 딱 봐도 용산역이 주축이 돼서 그려져 있는 게 보입니다. 권민호 작가님의 작품으로 서로 다른 시간과 결을 가진 것들이 한 공간에 압축적으로 뒤섞여 빚어낸 풍경은 바쁘고 복잡하고 또 아름답다 라는 그 문장이 이 작품에 모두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용산이 왜 용산이 됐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자료 같아요. 그 용산의 역사를 처음부터 보여주는 곳이기 때문에 한번 오셔서 관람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나 지금이나 용산은 교통의 요충지인데요. 지금도 용산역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서울 여행을 하기 위해 또는 출장을 가기 위해서라든지 용산을 찾고 있습니다. 그 옛날에도 이렇게 거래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졌던 곳이 용산이에요. 관련 자료 같은 것들을 또 이렇게 볼 수 있는 전시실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얼음을 거래했던 기록을 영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쪽에서는 들어볼 수 있도록 마련해 놓기도 했어요. 네, 직접 들어보고 싶으신 분은 들어보셔도 됩니다. 들어보니까 상당히 무겁더라고요. 용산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해방촌인데요. 해방촌에 대한 모습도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 옛날 해방촌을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좁게 물건 같은 거를 전시해 놓은 것도 인상적인 것 같아요. 그 당시에 판잣집은 이랬구나라는 거를 좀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용산하면 용산역을 빼놓을 수 없죠. 네, 옛날 용산역 표지판을 따라 기차 여행을 간접적으로 떠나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기차 관련된 영상이 나와서 뭔가 기차 여행하는 기분도 살짝 나더라고요. 그 아래쪽에는 기차에 대한 역사도 나오는데 지금 영상으로 보여지는 게 한국인 손으로 처음 만든 기차라고 합니다. 네, 이거는 우리한테 익숙한 현대 기차죠. 이건 새마을호예요. 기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셔서 이 영상 하나 쭉 보고 가셔도 굉장히 재미있게 시간을 보냈다라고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이거는 KTX죠. 우리가 어디를 여행을 가든 정말 잘 이용을 하는 열차입니다. 산천 열차가 보여지고 있네요. 용산역에 대한 역사를 잠깐 살펴보시면 1908년 서울 부산에 있는 경부선과 서울 신의주를 잇는 경의선이 용산역으로 연결되면서 부산에서 신의주 사이 직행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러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용산역을 이용하게 됐죠. 그러면 그 옛날의 모습으로 가보시죠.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열차 시간표예요. 경부선, 장항선, 호남선, 경원선 이렇게 손으로 쓴 옛날 시간표가 보입니다. 옛날에 승차권을 팔았을 것 같은 매표소도 재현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철도 승무원 옷을 입어볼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서 입어보고 사진 찍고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관사 팔 안장 같은 거? 네, 이런 것도 차볼 수가 있어요. 안녕 여러분, 이렇게 체험을 해볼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모자 정도 써보는 수준인데요. 애들은 옷까지 입을 수 있게 옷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같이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행 느낌 나게 가방 같은 것도 활용해가지고 전시가 되어 있는데 그 안에 화면들이 하나씩 떠 있어요. 옛날 용산역의 역사 모습들이 사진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미래로 가는 유라시아 열차를 한번 타보는 체험 같은 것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앉아서 열차 차창을 보면서 이게 유라시아로 뻗어나가는 그런 미래를 꿈꿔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철도 같은 것도 놓여져 있어요. 그리고 한쪽 공간은 철도 병원이었던 그 모습을 거의 온전하게 유지하고 있는 룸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철도 병원에서 때 그 이야기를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치료를 받고 나갔구나라는 거를 좀 느낄 수 있게 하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2층은 지금 특별전을 하고 있는데요. 9월 15일까지 진행하는 숨은 용산 찾기가 진행되고 있어요. 일단 매체에 투영된 용산에 대해서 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 사대부 때 정말 옛날에 그 용산부터 어떤 자료들이 용산을 남기고 있는지 나와 있는 곳이네요. 책 향이 굉장히 그윽하게 나는 곳입니다. 그리고 용산이 배경이 된 미디어 자료들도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중에서 아마 보신 영화 같은 것도 있으실 것 같아요. 큰 사진을 걸어두어서 포토존을 만들어 놓기도 했습니다. 여기 앉아있으면 사진이 계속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다양성이 조화를 이루는 터전 용산이라는 주제로 전시도 진행되고 있어요. 이거는 상설 전시라서 언제든지 와서 봐도 되는데 용산에서 진행되었던 약간 문화, 예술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해방 이후의 음악 문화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다루고 있는 곳이네요. 네, 음악 같은 거를 들어볼 수 있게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재밌게 체험할 수 있는 장소도 있는데요. 사진을 즉석으로 찍으면 용산역 배경에 합성해가지고 출력을 해주는 그런 체험 경험도 제공을 합니다. 해볼까요? 이 중에서 이제 용산역 관련된 사진을 고르시면 돼요. 네, 이렇게 다 찍으면 이렇게 사진들이 이렇게 합성되어져서 있습니다. 프린트 해볼게요. 네, 이렇게 바로 출력이 됐어요. 꼭 만화 속의 한 장면처럼 사진이 찍히네요. 작은 도서관이자 휴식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잠깐 쉬었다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용산 역사박물관의 야외 정원입니다. 네, 옥상 정원인데 굉장히 예쁘게 조경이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곳에 오셔서 햇빛을 맞으시면서 마지막 휴식 시간을 즐기시면 용산 역사박물관의 탐방이 끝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안의 여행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여행 영상에서 뵐게요. 그럼 이안!